야.
<laughs> 우리 친구 현타 왔죠?
이렇게.
옥상 위에 있네, 위에. 위에, 위에.
<laughs> 위에 있다, 위에 있다.
옥상.
아! 너 <laughs> 미
<laughs> 독투스 왜 이렇게.
아, 정말 싫어.
<laughs> 왔죠, 왔죠, 내가 왔죠. 형들 내가 왔죠.
어서, 어서 왔죠?
사 번.
이거, 봐봐.
야?
야, 사 번.
예.
야, 어디서 게임해, 사 번?
왜, 왜.
사 번 어디서 게임해? 궁금해.
나도 다 울트라로 돼 있네.
피씨방이요.
피씨방이야. 피씨방에서 그렇게 고양이 목소리 내면 사람들이 안 쳐다봐?
코로나에서 사람이 없어요.
아, 사랑이 없어요.
<laughs> 씨발.
<laughs> 코로나라 사람이 없어요. 사 번 조금만 더 하면 도라에몽 목소리 될 것 같은데. 사 번 따라해봐. 친구야. 사 번 따라해봐. 친구야. 따라해봐. 잘할 것 같아.
못하겠죠?
왜, 왜 못해?
못하겠죠?
왜 못해? 너, 너 잘할 수 있어.
야,
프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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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프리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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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십일자, 십일자 따라와봐. 야, 십일자 빨리 잡자, 저 새끼부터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저기 짤방에 있어.
야, 십일자 한 명 있죠? 빨리 와, 잡아줘.
아, 싫어. 도라에몽 싫어.
아, 내리는구나.
야, 진짜 십일자 있다니까? 야, 십일자 있다.
있네.
어딨어, 친구야. 얘 어딨어, 친구야. 말 좀 해줘.
어, 나 기절.
아, 아 기, 잘했죠, 잘했죠.
아, 칠들! 개새끼.
개새끼 잡으러 가자, 나랑. 나도 갖고 있죠.
누가 누군지 모르겠네.
사 번 나왔죠.
자, 일단 여기 두 명 잡았죠?
잘했죠, 잘했죠, 친구야, 잘했죠. 우리 친구 못하는 게 없어. 잘했죠.
야,
<laughs> 우리 친구 현타 왔죠?
아, 잘했죠?
잘, 잘했죠, 잘했죠, 친구 잘했죠.
오케이.
한 놈 더 있잖아. 빨리 잡자.
어딨죠?
끝난 거 아니야?
나 여기 두 마리 잡았죠?
한 명
털려있어.
또 있는 거 아니야? 빨리 말해봐. 어딨어?
없죠? 거기 내가 이미 다 털었죠?
다 털었죠? 알았죠? 나 또 있는 줄 알았죠? 가자, 가자, 친구야, 가자.
잠깐만, 나 진통제 좀 먹고 나 피가 없죠?
빨리 와. 퉁퉁이가 온대. 빨리 가자.
앙, 앙,
앙, 앙, 기모띠.
앙.
발소리가 들리는 것 같은데 내 착각이야.
잠깐, 킬 로그 몇 마리 떴는데?
나 일단 두 마리 잡았거든.
안 죽었잖아.
걔 한 명은 바사였고 한 명은 기절이었죠.
어, 그러면 아까 짤파이 날리는가 봐.
아, 정말 잘했구나.
아이, 잘했죠, 잘했죠. 너 역시 넌 도라에몽 잘하는 것 같아. 아! 아! 개놀랬죠, 씨발.
끝났네.
잡았어, 잡았어, 개새끼야. 여기, 어우, 놀랬어 나. 에몽아, 나 놀랬다고. 에몽아, 나 놀랬다고 빨리 칭찬해줘.
안 개머리 잘했다, 잘했어.
자, 잘했죠? 아유, 나도 좋았죠, 좋았어. 어, 나 진짜 아, 놀랬다.
너 나보다 심하구나.
뭐가 심해?
나보다 진짜 심하다.
네가 더 심해. 아이, 난 계단 올라왔는데 갑자기 오른쪽에서 대가리가 툭 튀어나오는데 나보러 어떡하라는 거야, 이 멍충아.
멍충 멍충.
누가 이기나 시합하는 것 같아.
멍충 멍충, 너가 더 멍충.
<laughs>
미안해, 내가 졌어.
아, 그러지 마. 그렇게 시, 그렇게 쉽게 인정하면 내가 뭐가 돼, 이 멍충아. 그러지 마.
누가 얘기하는 거야, 이거.
뭐야, 내 위에 있었네. 아이고, 얘 딴 앤데? 아,
해마냐 올또 새끼야.
옥상 오세요, 옥상.
개 많아. 야, 이건 아닌 것 같아.
옥상 이빠. 아, 씨발.
와, 좋다.
개 많아. 총도 없다. 들어가, 들어가, 들어가. 내가 와가. 아, 애들 개 많아. 총이 없죠. 안돼! 폭탄 터져라. 아, 망했어.
니네 왜 다 죽었죠?
떨어졌어.
너 혼자 딴 데 갔잖아, 멍충아.
여기 있는 거 아니야?
거기 있어, 있어. 방금 그 아래층, 어, 그 방 안에 있어. 그 방 안에. 나 죽인 새끼 걔 데저트 이글이요. 가서 조져. 데저트 이글이라고. 오른쪽 방, 오른쪽 방. 어, 그 안에 있어. 오른쪽 바로 돌면 있다. 없네.
언제 이게?
위에, 위에 있다, 위에. 위에, 위에.
<laughs> 위에 있다, 위에 있다.
옥상.
조져버려.
어, 사운드, 사운드.
옆방에 있네, 옆방.
아, 위에 사운드 들렸는데?
뭐 옆방에도 있어?
방 없어, 방 없어.
옆방 없는데?
위에가 끝이요.
위로 가서 내려, 그걸로 들어갈 수 있어.
아, 고래가?
거기 내려가면 죽는다?
아, 아, 나는 이봉주다.
아, 떨어진다. <laughs> 조져버려, 조져버려.
저 새끼 몰라, 근데?
아, 새끼. 안 죽어?
아, 뭐해?
왜 안 죽어?
빨리 조져. 안돼! <laughs>
아, 개그 잘 찍어.
내린다, 뒤에.
아,
아, 개그 잘 찍었어요.
아, 개웃기네.
좋아, 좋아.
좋아, 좋아, 에몽아. 우리는 약간 정신이 나간 것 같아.
에몽아. 우리 일 우리 일 번 우리
왜 왜?
갑자기 울어.
일, 일 번이야. 왜 울어? 울지 마. 돌아라. 헬 대나무 헬리콥터. 날아라 도라에몽 헬리콥터. 좋아. 사 번아,
응?
너 다른 거 성대모사 못하니?
스폰지밥 해줘, 스폰지밥.
뭐가 있을까요?
아, 그건 아니지. 스폰지밥이다. 아, 안녕 스폰지밥.
아닌데, 이거?
어, 맞아 맞아. 아, 안녕 나
친구야.
안녕 친구야. 우리 내 도라에몽밖에 안 된다.
저, 도망가! 맞고 없어! 맞고 맞고 맞고.
아, 나 죽었다. 나 도망갈 거야.
양 기모리. 어이구 씨.
왜, 왜?
수, 수지야 살려.
일로 와.
아니야 아니야, 집에 들어가야 돼.
아, 뭐야, 벌써 죽었어?
어, 깜짝이야. 너 뭐야? 왜 여기 있어?
우리 잡으러 가자.
가자 가자. 잡, 잡으러 가자.
가자.
가자 가자 가자
아, 죽었다.
오케이, 가, 가, 가.
가자 가자 가자.
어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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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옥상에서 쏘다. 옥상에서. 옥상에 있다 개새끼. 아! 아! 내, 내 집에 있다! 내 집에 있다!
빵, 빵.
빵빵 잘했다.
오케이.
아, 왜 너 나만 죽었어? 아, 짜증나.
나 얘도 잡으러 갔다 올게.
빨리, 어이구, 빨리 들어가.
어. 오케이. 어, 이거 어떻게 올라가? 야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여기 있잖아.
아, 아예 안 해보셨구나.
문 열어.
여기 있다.
뭐야, 똑같은데? <laughs>
거기 벽 뚫려요? 그거?
어, 뭐야, 이거? 아니, 이거 어떻게 가는 거야?
거기 구멍 남, 구, 구멍 나면 벽 뚫려. 거기 아니 뒤에 그, 그, 다, 그 벽.
안 뚫리는데?
그거 그거 왼쪽에.
야, 이거 어떻게 올라가? 야, 너 어딘디?
여기 옆에 왼쪽 왼쪽. 좋아.
오호. 아, 대가리.
<laughs>
왜, 왜 웃어?
친구야, 내일 와라. 내일 뭐하냐?
나 내일 출근하지.
아, 오늘은 쉬었어?
아, 오늘 비번이었죠.
오늘 비번이었어. 너 뭔 일 하는데 오늘은 비번이고 내일은 일이야?
아, 그냥 열심히 좋은 회사 다녀.
아, 좋은 회사 다녀. 좋겠다. 너 소개팅 한번 할래?
아, 좋아, 좋아.
좋아. 어디 살아?
나 서울.
서울 어디?
서울 서대문구.
서대문구. 아, 서대문 키가 몇이야?
내 키 백칠십.
아! 너 <laughs> 미, 미쳐버리겠다.
<laughs> 백칠십 왜 이렇게 많아?
너 백칠십이 아니고 백육십구지. 왜 솔직히 얘기 안 해, 멍충아?
백칠십일 점 삼이야.
아, 진짜로 솔직히 얘기해. 백육십구잖아. 아까도 나한테 백칠십이라고 했다가 백육십구이네 걸렸어. 솔직히 얘기해.
나 백칠십일이야.
정말로?
응?
너보다 키 크면 어떻게 생각해?
아, 정말 싫어.
아, 정말 싫대.
<laughs> 아, 개웃기네 진짜. 왜 싫어? 여자 키 크면 좋잖아요.
나는 작은 애들도 좋더라.
아, 멍충이 그 망했어. 작아도 괜찮은데 멍충이네.
들어가, 들어가. 죽였네? 뭐야?
왜 다 뒤져?
어디가?
죽였어?
뭘 죽여?
어딨어?
문 앞에 나갔어.
아니야, 지금 놀고 있어.
나갔다고. 그러니까 도망갔다고.
일로 와, 그럼.
아, 내 건물, 아, 여기 님들 건물 삼 층에 있네. 지금 내 창문 쪽에서 대, 어, 대, 내 쪽에 대치 중.
저, 저 일단 한 마리 잡았어.
일 층 들어왔다. 님들 쪽 건물로 들어왔다, 한 명.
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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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
아, 쟤 죽일 수 있었는데.
바로 올라가, 바로 위로 올라가.
님들 건물에 있어요?
있어, 있어.
네, 일 층에 있는 것 같아.
어, 그 건물 삼 층에 있어.
계속 올라가, 계속.
아, 얘 개잘 쏜다.
피가 없네. 피가 없어.
방 안에 들어왔어. 일 층, 일 층, 일 층. 아이고, 에이.
왼쪽 건물. 아, 이거 어디라 설명해야 돼?
여기 있다. 바로 벽에 있다?
어.
아!
총알 없어.
<laughs> 망했슈. 나 망했슈. 나 혼자 옥상에 더 있어. 석궁도 없어. 이거 망했또. 아! 걸려버렸어. 아, 걸렸어, 걸렸어. 오늘 고생들 하셨습니다.
고맙습니다.
네, 고생하셨어요. 내일 볼게요. 내일 봐요. 빠요. 빠빠.
빠빠.